와! 오! 오! 안녕하세요. 족구하는 남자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다음 뭐지? 바, 바람이 부나 족구는 계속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족구스타K 두 번째 도전자를 한번 모셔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어, 네. 자, 차렷 경례. 간단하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원유화에서 이제 우수비를 보고 있는 김난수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날씨에 제가 한번 두 번째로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족구스타K 혹시 그 보셨나요? 그 업로드가 하나 됐었는데 어, 오늘 이렇게 두 번째로 참가를 해주셨는데 어떤가요?
네, 봤어요. 네.
혹시 기록들을 살펴봤을 때?
아, 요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네네.
아, 지나가는 어르신도 할 수 있겠구나.
어, 네. 아, 제가 혹시 이거 윤진준 선수한테 하는 말인가요?
진준아 미안해.
아, 아, 윤, 윤진준 선수한테 하시는 말씀은 아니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죠?
진준이는 안 되고 제가.
아, 그냥 봤을 때. 아, 예.
아, 그냥 제가 봤을 때. 근데 어느 누구나 도전을 할 수 있다.
아, 네. 근데, 아, 그래도 지나가는 개는 좀 심했잖아요.
요런, 요런 걸 그냥 심어주는 거야.
예? 아, 알겠습니다.
지나가는 어르신, 어르신.
아, 어르신이에요?
예.
아. 자, 그러면은 족구스타K 룰은 아시죠?
알죠?
네, 안축이랑 발코랑 발등을 찰 텐데 열 명만 지원자를 받습니다.
예. 예.
향후 어떤 지원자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예상하는 순위가 있나요? 혹시 예상 순위?
아, 저는 원래 지금까지 족구를 한 십오 년 하면서 일 등은 잘 안 해봤어요.
네. 네. 예?
아, 대회를 나가도 일 등은 잘 안 해보고 이 등을 참 좋더라고요.
네.
이 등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 뭔가가 있기 때문에 저는 딱 이 등만 할게요.
음, 네네.
진준이만 못 이기고 나머지는 제가 이길 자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근데 혹시 그 진, 윤진준 선수도 굉장히 악조건 속에서 해가지고 기록이 좀 낮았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윤진준 선수를 이겨야 되지 않을까요?
어, 저도 이 정도면은 악조건 아닌가요, 지금?
아, 뭐 그렇긴 한데 뭐 조건이 어차피 보질 않고 기록만 보는 거니까 그래도 좀 뛰어넘어야지.
네. <laughs> 알겠어요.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몸을 푸시고 안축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난 선수 도전이에요. 기회는 딱 세 번입니다. 오케이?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난수 씨의 안축차기 첫 번째 기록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어? 자, 첫 번째 기록 사십구! 사십구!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사십구?
아, 날씨 추워서 이상하네, 이거.
사십구. 자, 어쨌든 책, 어쨌든 난수 씨, 그 최고의 기록만 반영이 돼요.
아,
사십구는 잊어버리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안축 기록. 자, 육십팔, 육십팔입니다. 자, 지금 날씨가 굉장히 진짜 너무 악조건이에요. 그 첫 번째 참가자 윤진준 선수도 악조건이었지만 난수 씨도 굉장히 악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최선을 다해주고 있다는 점, 그, 그저 그런 걸 조금 참고해 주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마지막 안축차기 마지막 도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아, 왜 발등을 차세요?
잘못 던졌어요. 잘못 던졌어요.
예. 너무 눈에 보이는 거 아니에요?
잘못 던졌어요. 아, 미끄러졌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미끄러졌어요.
너가 잘 안 맞네, 안축이. 자, 육십팔. 그러면은 그 김난수 선수 씨의 그 안축 최고 기록이 몇이죠? 육십팔인가?
그런 거야.
네, 육십팔.
육십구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일단 그거는 제가 돌려보면 되니까. 어떤가요?
아, 아주 만족스러워요. 다음에는 제가, 제가 주종목이기 때문에 발등이랑 발코는, 예.
네네. 아, 어차피 주종목이 따로 있으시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발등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발등 첫 번째. 와, 와. 발등 첫 번째 칠십칠. 지금 오늘 날씨가 정말 너무너무 악조건이에요. 이거 막 눈도 엄청 많이 내리고 있는 상태에서 속도가 평균보다 나, 낮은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습니다. 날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난수씨. 자, 준비 두 번째. 어, 진짜 잘 맞은 것 같은데. 오. 자, 발등 두 번째 칠십팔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칠십팔. 칠십팔이요. 아, 저도 근데 잘 맞은 것처럼 보여요. 발등 마지막 도전.
아!
오. 자, 마지막 칠십칠 킬로그램. 난수씨, 지금 안축도 그렇고 발등도 그렇고 생각보다 지금 기록이 상당히 좀 안 나왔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아, 눈이 내리다 보니까 내 마음도 내려앉아요, 지금. 아, 한 오, 오 점씩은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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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저도 느끼는 게 지금 속도가 현장에서는 굉장히 잘 맞은 것처럼 나오는데 지금 굉장히 안 나오고 있지만 날씨, 날씨, 그러니까 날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날씨 탓을 하면 안 되잖아요.
오 점씩. 아, 그렇죠. 어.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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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억울해하지 마세요. 자, 첫 번째 밟고 칠십육 킬로그램, 칠십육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자, 발코차기 칠십육 킬로그래ම්. 와. 기계는 이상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 이따 검증하면 되니까요.
네.
네, 한번 해봅시다.
아, 알겠습니다. 자, 십오 년 족구 인생 자존심 회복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마지막 발코 팔십. 마지막.
오케이!
와, 진짜 잘 맞았는데.
뭐야? 어?
칠십칠, 칠십칠이요. <laughs> 아유, 이제 뒷모습 이렇게 쓰자. 아, 잘 맞았는데. 아니, 그렇게 안 나와요. 팔십이 좁아요. 팔십이 안 나옵니까? 하시고, 찹니다. 김난수 선수의 기록은 이렇습니다. 그래요. 사실, 아, 좀 안타깝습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네. 실제로는 굉장히 파워도 좋고 했었는데, 자, 이렇게 참가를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어, 좀 옛날에 공격수로 활동하다가 이제 다쳐서 안 하고는 있지만, 이 족구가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 인해서 좀 심각하고 좀 침체된 있는 분위기예요. 근데 아직 뭐 어느 누구나 도전을 할 수 있고, 어, 공격수뿐만이 아니고 세타든 우수비든 좌수비든 어느 누구나 다 도전을 해서 더 많은 참가자가 더 나와서 더 많은, 어, 모습이 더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데 친구이자 이제 족남씨가 와갖고 너무 좋은 풍경을 담고 좋은 추억 쌓고 갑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좀 뭔가 너무나 아쉽습니다.
그럼 보너스 게임 뭐 있나요?
예, 제가 솔직히 너무나 아쉬워서 지금 이 기록이 팔십 나오기가 힘들어요. 지금 조건이. 조건이 지금 팔십 나오기가 힘든데 팔십만 넘으면 지금 보이는 이 조이킥 족구공 있죠? 이 조이킥 족구공을 제가 증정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나요?
아, 무조건이죠.
네. 와! 오! 오! 칠십팔! 아, 진짜 잘 맞았는데.
눈이 묻어서 족구, 족구화가 자꾸 미끄러져요. 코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미끄러져요 지금.
아, 지금 그러면은 좀 핑계 대시는 거죠?
아니, 아니.
아, 그냥 사실을 말해주는 건가요?
아, 모든 분들이 아셔야 되니까.
아, 네.
어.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오, 이제 좀 나올라 그래요. 어, 넘겠는데? 칠십팔!
칠십사. 모든, 모든, 어, 경연은 끝이 났습니다.
네.
보너스 게임까지 해봤는데, 어, 팔십이 넘겨지지가 않네요.
네네. 아, 어렵네요, 이게.
어, 확실히 이제 그 공의 바람도 확 빠져버리고 하니까 굉장히 어려운 면이 없잖아 있었던 건 저도 인정을 합니다.
네. 네.
하지만 결과는 결과니까 받아주셔야 되고, 예, 제가 잘 랭킹을 접수해서 총점을 정확하게 카톡과 문자와 전화로 세 번에 걸쳐서 알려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받아, 아, 받아들이죠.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아, 창피하니까.
한 번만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사실 솔직히 공격 많이 안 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지금 수술하고 한 오 년 정도 안 한 것 같은데, 요 정도만 해도 아직 살아있구나.
네. 그래서, 예. 사실은 뭐 이게 구질의 스피드도 중요하지만 참가의 목적이 굉장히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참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그렇죠. 네. 네네.
제가 그래도 이렇게 너무나 진짜 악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참가해 주셨기 때문에 어, 팔십 킬로미터는 못 넘겼지만 그래도 어, 여기 조이킥 족구공을 제가 증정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족남 최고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아, 네. 자, 그러면 우리 끝으로 인사를 좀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차렷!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아, 진짜 고생했다. 근데, 어, 진짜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야, 손은 잘 맞은 것 같은데 안 나와.
고생 많았어. 아니, 네가 그, 볼 스피드도 빨라, 현장에서 봤을 때는.